네, 우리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칠십일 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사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시편 팔십팔 편, 시편 팔십팔 편 십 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 절부터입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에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그래서 시편 팔십팔 편의 제목은, 제목을 보시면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다. 근데 이 마할랏 르안롯이라는 뜻은 사 번 각주에 나와 있듯이 병의 노래다. 병에, 아주 심각한 병에, 질병에 걸려있는 사람이 이 시를 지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삼 절에 보면 나의 생명이 스올에 가까웠다. 사 절에도 나는 무덤에 내려는 자, 내려가는 자 같다. 오 절에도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다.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다. 이 말은 이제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 내 삶의 어떤 시한부 인생, 당신은 얼마 살지 못합니다 라고 선고를 받았. 정말 죽음만이 내 삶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탄원 기도나 간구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육 절에 보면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다. 이 깊은 웅덩이라는 것은 바로 무덤을 가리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렇게 죽게 하셨구나. 그래서 이제 전반부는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오늘 십 절부터 이제 후반부가 시작이 되는데, 이 후반부에 이제 구 절부터가 이런 내용이죠. 내가 하나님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이 말입니다. 십 절에 보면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성경에 이 유령이라는 말이 저는 처음 봤습니다. 유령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죽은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이시는 것은 의미 없다는 겁니다. 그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기적을 어떻게 보겠냐는 거죠.
또 유령들이, 그 땅 유령이라는 말은 이미 죽은 사람들의 영 아닙니까? 그런 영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겠습니까? 그럴 리 없지 않습니까? 살아있을 때에, 생명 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의 기, 기이한 일들을 바라보고 내가 숨쉬고 호흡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지, 다 죽고 나면 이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런 거예요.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죽어버리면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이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역으로 말하면 나를 살려주셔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내가 이 세상 가운데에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laughs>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 말입니다. 십이 절도 마찬가지죠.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 죽고 나면은 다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죽고 나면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겠으며, 이 잊음의 땅이라는 건 무덤이죠. 계속 말하는 깊은 웅덩이, 무덤에 내려가는 자, 스올, 죽음의 땅, 이것들이 다 공통적으로 잊음의 땅 이런 것이 내포하고 있는 것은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내가 이렇게 병들어서 죽게 되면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내 생명을 하나님 연장시켜 주셔야만 합니다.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나를 좀 구원해 주옵소서. 참 이 시편의 기자의 마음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마는 절박하죠. 절박합니다. 이 고통이, 이 고통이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마 이 사람은 어떤 선천적인 질병이라기보다도, 아, 후천적인 질병이라기보다도 아주 어릴 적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뭔가 모를 큰 고통의 질병을 어, 가지고 태어난 건지도 모르겠어요. 이 고통이 하루 이틀 고통이거나 뭐 일, 이 년 고통이 아니었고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였다. 죽게 되었다. 그 큰 질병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이제 드디어 죽게 되었구나. 주께서 나를 이렇게 두렵게 하실 때에 내가 당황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주께서 부르셨는데 나에게 왜 이런 질병을 내 인생 가운데 어릴 때부터 주셔서 이렇게 당황스럽게 만드십니까? 이거 하나님의 진노 아닙니까? 십육 절에 주의 진노가 내게 넘쳤고 주의 두려움이 지금 나를 주와의 관계를 끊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질병으로 말미암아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지금 끊어져 버릴 상태까지 되었다는 거죠. 십칠 절에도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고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얼마나 이 고통이 고난이 컸으면은 종일토록 나를 애워쌌다. 종일토록 나를 둘러쌌다. 이 목이 조여오는 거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숨통이 조여오는 겁니다. 이 심각한 질병, 어떤 질병인지는 우리는 모르, 모르지만 그 어떤 심각한 질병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곧 죽음이 코앞에 닥친 이 한 사람의 절규의 목소리를 오늘 우리 이 아침에 듣게 됩니다. 마지막에 보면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셨다. 이 질병으로 말미암아 친구들에게도 버림을 받게 되고 가족들마저 자신을 떠나버리는 더 이중, 삼중의 고통과 고난이 이 사람의 삶에 불어닥치게 된 거죠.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라는 이 마지막 고백은 뭐냐면 흑암이 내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 말. 내 정말 좋은 친구들, 사랑하는 자들은 다 떠나버리고 지금 내 옆에는 흑암만이 나의 친구가 가까이 있습니다. 내 친구가 되어줄 자가 지금 죽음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지금 한탄스럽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삶의 희망과 소망이 보이지가 않죠. 그때, 그때 이 시편 기자가 오늘의 중요한 핵심 본문 십삼 절이 보십시오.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왜 저녁이라 하지 않고 아침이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옛날에는 전기가 없던 시절에는 이런 아침 동이 틀 때부터 왕 앞으로 가서 재판이 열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뭐 빛이 있을 때 빨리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동이 트자마자 사람들이 음? 재판정으로 달려나 왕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자기 억울함을 호소하고 그때 이제 빨리빨리 재판을 거의 오전 중에 빨리 마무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뭔가를 한다는 것은 이 시대 사람들에게는 상당한, 상당히 익숙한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왕으로 달려가듯이 재판을 하기 위해서 내가 주님께만 의지하고 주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난국을, 어려운 질병을 고쳐주실 것을 믿고 지금 이 아침부터 주님께만 내가 매달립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십니까? 부르짖는 기도가 바로 이 내용. 어찌하여 하나님 내 얼굴을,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십니까? 나를 버리십니까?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죽음 가운데로 내모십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팔십팔 편의 시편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우리가 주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우리 속에 있는 육신의 질병들, 또 마음의 질병들, 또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질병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유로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런 어려움과 고난들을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에 다시 멀리 떠났던 친구들 다시 돌아오고, 멀리 있어 보이던 그 생명이 다시 나에게로 오고, 이 어렵고 힘든 고난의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혹은 그 상황은 별로 변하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 상황이 바뀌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이 상황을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적극적이고 좋은 방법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그 성도들은 베드로의 신앙을 위해 기도했을 겁니다. 어떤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우리 목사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죽음과 순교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그 복음 앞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담대한 믿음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들이 뭐 갑자기 급변하거나 바뀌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그럴 확률은 상당히 적어요. 왜냐하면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더 깊고 놀라운 뜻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아침에 내 상황을 바꾸어 달라라는 기도보다도 그 상황들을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믿음을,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깊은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삶의 큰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에 우리가 실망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붙들 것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 주를 향하여 두 손 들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내려놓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오늘 이 아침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갑니다. 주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과 새 능력을 이 시간 부어 주시옵소서. 또 이천이십삼 년도도 서서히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지난날 우리와 함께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잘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사명자들로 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